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오랜만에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laughs> 라이브를 켜봤고요. 지금 이제 스케줄을 끝내고 돌아가는 길에 잠깐 켜봤어요. 아주 잠깐 하고 갈 것 같아요. <laughs> 잠깐 하고 싶어가지고 정말 잠깐 하고 갈 것 같고요. 대략 한 10분, 15분 정도만 하고 갈 것 같아요. 지금 뭐 하냐고요? 저는 이제 스케줄 마치고 왔습니다. 스케줄을 하고 왔고요. 이제 퇴근길에 <clears throat> 한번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양정인 씨 라방 뭐죠? 막내 사생활입니다. <laughs> 밥 먹었냐고요? 아직 안 먹었어요. 이제 막 끝나가지고 곧 먹어야죠. 이제 또 돌아가서 밥 먹어야죠. 스타디움 즐거웠어요. 고마워요. 제가 더 즐거웠어요. 진짜 재밌었어. 짱. 뭐 하다 왔냐고요? 스케줄하고 왔어요. 근데 무슨 스케줄인지는 얘기 안 해줄 거예요. 20살 아니지 지금? 지금 25살입니다. 예. 반오십이고요. 네, 저도 이제 25살입니다. 18살에, 17살에 제가 아닌 이제 저도 25살이 됐습니다. 공부 중 라이브 ASMR 삼아서 해볼게. 그래요. 좋아요. 어머, 귀여워라.
목이 왜 이렇게 쉬었냐고요? 아, 목이 쉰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방금 막 이제 막 촬영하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잠깐 목이 좀 잠겼고, 오늘 또 촬영 전에 보컬 레슨도 받고 이래가지고 목이 잠깐 쉰 거여서 아마 곧 괜찮아질 거예요. 뽀뽀 소감이요? 그닥 좋지는 않아. <laughs> 너무 솔직하게 말했나? 아, 뭐 그래요. 한이 형의 오랜 꿈을 이뤄줬으니 저는 그걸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정인아, 나 딱 정인이랑 10살 차이 난다? 그러면 동생이에요? 누나예요? 동생이야? 누나야? 아, 터널, 아, 터널, 아, 터널이다. 오, 매니저에게 불이 켜졌어. 스키즈가 불을 켜졌습니다. 앙콘에서도 뽀뽀하셔야 됩니다. 아니야, 아니야, 뽀뽀 안 해. 이제 뽀뽀 안 할 거야. 안 돼, 안 돼. 오늘 같은 날씨에 저녁 메뉴 뭐가 좋을까? 스키즈 사랑, 돈가스, 삼겹살? 세 개 다 먹어요. 세 개 다 먹어. 나는 정인이랑 궁합도 안 보는 5살 차이. 4살 차이가 궁합 안 보지 않나? 저녁으로 김치찌개 먹을 거야. 아주 좋아요. 나도 뽀뽀. 몰폰 중이라고? 혼나요, 그러다가. 몰폰하면 안 되지. 크림 채우라고요? 아유, 저도 뭐 채우고 싶다만 채우지 못할 그런 스케줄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 채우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정도로 지금 마른 얼굴은 아닌데. 팬클럽 처음 가입해봤다고? 귀엽다. 고마워요. 그게 저희란 거잖아요. 너무 좋은데? 아, 근데 진짜 배고프긴 하다. 삼겹살 보니까 삼겹살 먹고 싶은데. 사실 맨날 먹고 싶은. 학원 너무 가기 싫은데 어떡하냐고요? 가야죠. 안 갈 순 없죠. 가야죠. 응원해드릴게요. 화이팅. 오늘 학교에서 에어컨 안 틀어줘서 더워 죽을 뻔. 맞아요. 오늘 굉장히 덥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여름인 줄 알았어. 이젠 반팔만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아니, 아니, 그런 말 하면 안 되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긴팔을 입도록 합시다. 귀걸이 보여달라고요? 귀걸이가 다미안입니다. 하트 만들어줄 수 있냐고요? I love you. 야근 중이라고? 아이고, 고생이네. 화이팅해요. 제 라이브 보고 조금이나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빠 진짜 찾고 싶은 스키즈 뮤비가 있는데 한 오빠가 테이블 같은 데 올라가 있는 뮤비 혹시 아세요? 간절합니다. 아마 죽어보자일걸요? 죽어보자 뮤비일 거예요. 예.
이해나, 나 발표 주제가 아이돌 홍보 and 마케팅 전략 조사인데 여기서 딴 돌도 조사하면 배신인 건가? 뭐 조사해도 되는데요. 조사다가 안 넘어가기만 하면 돼요. 조사다가 넘어가지 말고 꼭 그대로 스테이 하시길 바래요. <laughs> 엉덩이로 버튼 누르는 거? 아, 그 콘서트 때 말하는 건가? 그거는 창빈이 형이 제안을 했는데 굉장히 귀여운 아이디어인 것 같아서 엉덩이로 눌러봤어요. 오늘 생일이야. 생일 선물로 하트 하나 받고 싶어. 하트. 오, 정인이다. 안녕. 학생 테이들의 흔한 학원 풍경. 고맙네요. <laughs> 일본 공연 마지막 날 앙코르는 정말 폭신이었어. 고마워요. 이게 모자가 또 폭신이랑 똑같은 색깔이더라고요. 굉장히 <laughs> 의도치 않게 폭신이가 돼버렸네요. 에어컨 좀 틀었는데 너무 덥네. 일본에서 먹었던 것 중에 뭐가 맛있었어? 일본에서 먹었던 것 중에요? 일본에서 샤브샤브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요. 그때 이제 <clears throat> 보테가 매장 가서 이렇게 하는 거 하고 이제 샤브샤브 먹으러 갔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허겁지겁 먹었어. 한 끼도 안 먹고 가가지고 배가 너무 고팠더니 뭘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laughs> 뭘 먹어도 맛있었어.
정인이 만나기 전에 5kg를 더 빼고 싶은데 추천해 주실 방법이 있을까요? 살 빼지 마요. 뭘 살을 빼요. 하트 받고 싶다고요? 거기 춥냐고요? 아니요, 여기는 지금 거의 봄이 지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아침엔 선선한데 낮에는 더워요. 이제 봄이 가고 새로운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번 연도도 반이 지났네요. 거의 반이 지났어요. 중단발 해 말어. 하고 싶으면 해요. 뭐든 좋아, 나는. 나 오늘 생일인데 축하 한 번만 해줄 수 있을까? 생일 축하해요. <laughs> 아, 그래. 일본에서 함박 스테이크 먹었어요. 함박 스테이크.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그것도 맛있었다. 그래, 맞아. 평생 동안 왼발만 양말 신기, 오른발만 양말 신기. 그냥 안 신을게요. <laughs> 승민이 형이 맨날 제 엉덩이 만지는 이유가 뭐냐고요? 제 엉덩이는 다 만져요. 이쁜가 보죠.
함박 스테이크 먹었으니까 함박 웃음 지어달라고요? <laughs> 그래요. 내일 내가 계주에서 잘 뛸 수 있을까? 뭐, 잘할 수 있어요. 제가 응원할게요. 아, 이제 체육대회 시즌이구나. 아, 체육대회. 체육대회 재밌죠. 저는 그 서공예 때 체육대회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각자 이제, 실무과 친구들이 이렇게 춤추는 모습이 진짜 멋있었어요. 진짜, 와. 박수를 막 엄청 쳤던 기억이 나는데, 저는 아무것도 나가지 않았어요, 체육대회 때. 체육대회 할 때 어떤 거 담당이었냐고요? 저는 그닥 운동을 잘하지 않아가지고 열심히 응원했습니다. 중학교 때는 그 여장 같은 걸 했거든요. 남중이었어가지고 이제 각자 이제 반에서 대표로 나와서 여장을 해서 가장 그 이쁜 사람을 뽑는 그런 거였어요. 제가 1등 했죠. 제가 1등 했나? 아, 사실 기억은 안 나는데 1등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결과였던 것 같아요. 1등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결과는 좋았었다. 정인아, 진짜 나 인간관계 때려치울까? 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항상, 항상 기억해주는 게 좋은 게 모든 사람이 본인을 좋아할 수 없는 건데 그 전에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게 가장 먼저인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왜 싫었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인간관계가 참 유지하기가 어렵죠. 그렇죠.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저도 어렵고.
정인 오빠는 스키즈 중 최애 멤버 누구야? 아이엔입니다. 한국으로 돌아와서 뭐 먹었냐고요? 저 어제 비빔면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비빔면 먹었어요. 불 한번 켜도 되나? 고마워요. 이제 얼굴이 안 보이네. 어두워져. 비빔면 먹었다. 비빔면 먹었어. 비빔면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참지 못하고 먹어버렸어. 몇 개 먹었냐고요? 비빔면은 한 개 먹었어요. 원래 두 개는 먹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좀 오늘 촬영도 있었으니까 한 개만 먹었습니다. 이번에 나 사촌 언니도 입덕시켰는데 정인이가 제일 좋대. 감사합니다. 라이브도 봐주세요. 자, 여러분, 저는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하고 가지만 다음에 더 길게 하고 가볼게요. 오늘도 이렇게 제 라이브 봐줘서 고맙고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